자고 있었어? 솜사탕이 왜 안 오지? 구름 언니가 일찍 난로를 폈네. 고양이들, 강아지. 미세먼지가 안 좋댄다. 귀여워, 안 귀여워? 귀여워, 안 귀여워? 응? 완두콩밥이야?
응. 이게 쇠뜨기 넣었어, 가루.
어, 쇠뜨기 넣지 말지.
이미 넣었는데 어떡해.
어, 나 쇠뜨기 싫어. 미끄덩하고.
이게 오늘 내가 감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
응.
이게 <clears throat> 염증에 좋아. 그 염증이나 하여간 감기에.
음, 나 쇠뜨기 싫은데.
얘 안 미끄덩한데 얘 맛을 별로 안, 안 그거 해. 해치지 않아.
어, 나,
미끌거리, 미끌거리는 건 쇠비름이지. 나도 쇠비름은 음식에 넣으면 맛이 좀 달라져서 싫더라고.
응. 아니, 이게,
이거는 뱀밥이라고 하는 거 쇠뜨기.
응.
내가 너 이거 자주 먹어. <laughs> 내가 알게 모르게 이거 뭐 바질가루, 뽕잎가루 이런 거 음식에 다 넣어서 먹이는데 아저씨 오나 보네.
아, 아저씨 벌써 왔나 본데?
음, 이거 볶, 볶, 커피 마실 동안 볶으면 돼. 문 다 따줘야 돼.
일찍 오셨네.
오셨어요?
음, 잘 지냈나?
음.
어.
킥을 맨날 언급하는 사람이 있어.
감기약 사왔어? 감기약? 어.
아니, 왜 또 더 아픈 척하고 그래?
이게 프로하고, <laughs> 프로하고 이지엠 프로는 아닌데, 이지엠 프로하고 성분이 똑같은 거야.
갑자기 더 아파지 아저씨 보니까.
그리고 이건 스트롱하고 성분이 똑같은 거고.
음.
아니 이게 <laughs> 누가 자꾸 바나나킹 얘기를 해서 내가 이거 먹어본 지 십몇 년도 넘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고 싶은 거야.
나도.
그래서 뭐 먹고 싶은 거 없냐 그러길래 갑자기 생각나는 게 이거라.
아니, 킹 누가 이걸 계속 언급하지?
어. <laughs> 그래갖고 오랜만에.
읍내 마트에는 안 팔아.
음.
찾아봤는데. 커피가 대령이요.
아이, thank you.
오늘도 안 밀렸어요?
아, 밀리지는 않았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막 목이 아프더라고.
어. 어. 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애들 고양이도 밥 주는데 보니까 하늘이 진짜 뿌옇더라.
그러니까 마스크 쓰고 아픈 내가 이걸 해야겠어? 지금 손목이고 다
아니, 시키면 나도 할 수 있는데. 언니가 나, 나를 못 믿잖아, 음식하는 나를.
맨날 카메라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애가 뭘 해.
나도 못 믿어.
이렇게 그걸로 꼭 그러더라.
응. 와, 아저씨도 내가 음식하는 거 못 믿는데잖아.
못 믿어서가 아니라 네가 짬도 안 나고 제대로 못하니까 결국에 시키는 내가 하는 게 편해서 내가 하는 거지.
하루키야.
우리 하루키가 하악을 했단 말이야?
어. 이리 와, 하루키.
아니, 지금 아저씨가 시커먼 옷을 입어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처음 보는, 처음 보는 아저씨가 쟤 하루키, 하루키가 엉덩이 빵빵도 해줬잖아.
하루키. 이리 와.
하루키, 아저씨가 장난감 사왔다. 뭐 이렇게 끈이 길어, 얘는?
이거? 이런 거 하려고.
우리 하루 여기 숨어 있었구나.
<laughs> 어, 물었어.
어, 물었다. 하루 이거 먹어보자. 우리 하루가 이런 거를 거부하다니. 하루야, 네가 좋아하는 거야. 먹어봐. 응. 얌전하게 받아먹어.
음, 음. 아이고, 하루야. 너 중성화 수술한 다음부터 이렇게 된 거지?
음, 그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어? 아이고, 눈은 땡 그래가지고 이 녀석.
그 좋아하는 간식도 안 먹고. 감자볶음이야? 아니네.
두부야.
두부?
두부에 까매.
어, 검은 콩하고 같이.
어,
두부조림?
음,
어, 맛있겠네.
음, 밥 많이 볶아놨으니까 더 필요하면 달라 그러고. 이렇게 오늘은 차렸어. 배 부르겠네. 두부도 있고 해서. 이거는 너랑 나랑 한 이틀 먹자. 그래야 우리가 감기가 뚝 떨어지지. 아, 얘 병원에 따라갔다가 이 바이러스를 먹었나 봐.
아,
아, 막
어, 나 치과 치료했거든요.
그래. 이빨 뭐 부서졌다면서 괜찮아?
네, 괜찮아요. 이제 박아 넣어서 괜찮아요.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여기가 콕콕콕콕 쑤시면서 막 어떤 애들이 돌아다니는 거야, 온몸에서도 뭐가 이렇게 굴러다니고,
잘못됐나 봐.
음.
그리고 막 열도 나고.
그 혀, 그리고 혀가 짧아졌어, 아파서.
<laughs> 아, 어, 맥을 못 추겠는가, 맥을.
나 아파, 막 이러면서.
그래서 지금 마늘을 엄청 먹어. 내가 원래 감기 잘 안 걸려. 평상시에 마늘, 양파를 많이 먹어서 그런데.
먹어볼까?
음, 맛있겠는데? 계란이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노른자가 살아서 올라가면 더 맛있어 보여. 나는 노른자 익혀야 되는데.
익혀야 돼?
너 거는 내가 지금 익혀, 익힐게.
응.
아,
오늘 일해야 되는데, 아파가지고.
뭐 침대냐?
방방이야, 방방이.
얘 트레, 트램폴린. 내가 겨울에 잘 못 걸어서 여기 이제 걸으려고 했는데 주로 내가 이거를 이걸로 이용해. 앉아서 이게 여기서 차 마셔도 좋고 편해 이게. <laughs> 박경리 선생도 병원에 그렇게 가기 싫었대. 정말 병원에는 가기 싫었다. 약도 죽어라고 안 먹었다.
그런 거에 또 자기 합리화하지 말고.
어. 내가 오죽하면 약을 다 사오라 그랬겠어. 약도 안 먹잖아, 웬만하면. 그것은 축제와 같았다. 뭐 이런 식의 그거. 모든 것은 취해, 취해 있어야 한다. 뭐 이런 식의 그 지옥에서 보낸 한철. 아, 얼마나 내가 그 젊을 때 좋아했던가.
나는 그, 그 지옥에서 보는 한철, 그 제목이 좋아.
응.
너는 늘 보면 제목에서 그냥 끝나, 독서가.
아니, 제목이 모든 걸 얘기하고 주고 있어.
함축적이지.
아무리 그래도 너는 제목에 끌려가지고 보통 좋아하고, 응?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울 때 네가 얼마나 좋아했냐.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그 제목이, 제목에서 벌써 끝났잖아. 읽을 필요도 없어.
맞지?
그치? 읽을 필요도 없어. 참을 수 없는 존재.
아니지.
네.
체코 혁명 당시에 얘기거든, 그게.
응.
그, 그러면서, 그, 그 남자 주인공 이름이 뭐였지?
응. 알렉스.
알렉스였나?
웃기고 있어, 나까지도.
알렉스 아니야?
아, 토마스다, 토마스.
어, 토마스야, 토마스.
음.
근데 나, 어, 난
사비나.
사비나.
사비나가 제일 좋아.
아, 멋있지?
사비나가 제일 멋있지.
멋있어.
사비나의 모자.
음. 그 모자 쓰고 이렇게 거울 앞에서 이러고 있는 게 있는데, 어, 지금 생각해도 막 전율이 일어.
그러니까, 그, 줄리엣 비노시나
음.
응.
또 그 남자 주인공보다는 사비나의,
응.
그 영화에서는 사비나 진짜 멋있었지.
어, 멋있게 나와.
응.
근데 책에서는 사비, 책에서도 멋있긴 했지만 책에서는 그렇게 이미지가 안 되니까. 거기서는 이제 토마스의 어떤 그런 게. 그리고 작가가 계속 개입을 해. 작가가 그 이야기 인물들을 자꾸 자기가 만들어낸 힌트를 계속 주면서 개입을 할 때 나는 그 작가한테 매력을 느꼈지. 그러니까 인물들보다는 등장인물 말고 작가가 그 개입하면서 그 시니컬하게 이렇게 거리감을 두면서 얘네들을 꼭 장기 말 두듯이 그게 좋았어.
그 책이,
보들레르의 악의 꽃 되게 좋아했었고,
응.
음. 아, 보들레르가 아니고 보를레르다.
그리고, 어, 그리고
<laughs>
보들보들 아니야.
랭보도 되게 좋아했었고,
그쪽은 다 염색인데?
어, 상당히 좀 염세적인 그런 게 있어서 강했어.
우리가 좀 염세가 있어. 그래서 친한 거 아니야, 아저씨랑 우리랑.
음, 하긴.
다 보면 세상을 등지고 자기만의 동굴에 들어가서 사는 인간들이야.
음,
음, 맞아.
어?
음,
이 동굴에서 내가 오늘은 감기를 끙끙 앓고 있어요.
뭐, 까미도 그렇고,
음.
아,
다 똑같지 뭐.
다 못 먹겠다.
난 물 좀 더 줘.
먹는 것도 힘들어, 먹는 것도.
어디다 달아드릴까요?
애기들 고속에 있어?
이게 아예 나가버렸어?
예, 전구가 나갔어요.
전구가 나간 게 아닐 것 같은데? 이게 엘이디는 웬만해서 안 나가는데?
해가 안 켜져. 왜 깜깜하니까 불편해.
응, 전도.
그러니까 창문과 창문의 가운데니까 오른쪽으로 좀 더 가야 돼. 네, 그, 거기. 딱 거기.
응.
걸을 수 있으려나? 조심하세요.
뭐야, <laughs> 이거 벌어지지도 않아. 어우, 이거 안 돼.
편지가 좀 있을 텐데.
그거. 어, 그거.
이거?
잘 벌어져?
네, 잘 벌어져. 맞다, 그냥 가네. 솜사탕! 솜사탕! 우리 솜사탕이 왔어요? 솜사탕 기다리고 있으면 간식 줄게.
응. 됐어. 불 켜봐야 돼, 이제.
아, 아, 여기 깜깜해가지고 정말.
하루키.
우리 하우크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마파람에 개눈 감추네. 손!
기다린 보람이 있지, 솜사탕?
아이고, 이 새끼가. 아까는 도망가더니만, 어? 먹을 게 역시 좋긴 하네. 율무. 요게 보리.
다 했어.
저거 봐.
안 돼. 다쳐. 진짜 할게, 얘네들은.
야,
응? 많이 컸죠?
얘는 수수야. 너 왜 이렇게 컸어?
뚱땡이, 뚱땡이. <laughs>
수수야.
우리 뚱땡이지, 주중에.
우리 보리가 이쁘지?
우리 깜찍이지. 오! 그렇게 패니까 밑쪽이 나가지.
근데 그렇게 안 빼면 안 잘라지니까.
잠깐만요. 으쌰!
이런 건 그냥 태워.
예.
흘리네. 내 수건도 갖고 나왔고.
아, 나도 더워. 쿠키를 갖고 나왔어?
<laughs> 아니야, 또 진짜 먹으려 그러잖아.
강아지 거야?
<laughs> 황태쿠키. 아니, 먹어도 상관은 없지.
이리 와.
솜사 왔다, 안 그래도.
이리 와.
세상에 우리 솜사탕이가 그렇게 좋아하는 황태쿠키를 아저씨가 다 먹을 뻔했어.
아니, 아까 비타민 쿠키 줬어. 많이 주지 마.
응?
애들 남겨서 주자. 고양이들.
손, 손, 손.
어? 손을 안 하네?
아니야. 요거 때문에 그렇지, 요거. 응?
얘 먹을 때 얼른 애들 주고 와. 얘가 애들 먹는 거를 되게 싫어하더라. 손 하라 그래, 손.
이리 와. 손,
나 어이가 없다.
손.
네.
율무가 지금 베란다에 들어갔어.
응.
언제 들어간 거야?
<laughs> 먹을 뻔했어, 아저씨가. <laughs> 황태 쿠키를.
아니, 먹어도 상관없잖아.
아, 상관은 없지만 <laughs> 동물들 쿠키를.
어.
율무야, 나야.
율무야, 못 들어와 또? 이리 와.
율무야, 나야.
어!
와, 얘가 황태 쿠키를 절대 양보 안 해. 되게 맛있나 봐, 솜사탕이.
솜사탕이 많이 먹었잖아. 율무 줬어.
그러니까 애기들이 황태 쿠키 받아먹는 거 보는 날은 쫓아가는 것 같아. 애들을 좀 쫓더라. 그 꼴을 못 봐. 다른 거는 괜찮은데,
어? 뺏겼어?
아, 내가 가, 왜 오늘따라 율무가 나를 피하지? 내가 마스크 써서 그런가? 내가 없어져 줄게. 안 먹고 지금 좀 나아는 졌어. 확실히 약이라는 게 안 먹다 먹으니까 효과가 있네.
언니는 들어가 쉬어.
근데 지금까지 설거지하고 이랬더니 조금만 쉬었다가 내가 할만하면 그때 나올게.
음. 이번엔 수수 먹어야 돼, 수수. 이번엔 수, 수수! 이번엔 수수 거야. 수수 거야. 응. 안 돼! 수수 거라고. 에이, 너무 시키다. 수수! 안 돼! 수수 먹어야 돼. 수수 먹어야 돼. 어디, 어디, 어디. 수수 먹어야 돼.
음, 장작 많이 생겼다, 그지?
음, 이거면 또 한 보름 이상은 되겠네. 그러니까
응.
어, 진눈깨비 같은 게 내리고 있어.
뭐, 이런 거 안 잊어버려.
응. 솜사탕 안녕. 이리 와.
어, 진눈깨비 내린다.
다음에 올 땐 솜사탕 과자라도 하나 사와야겠다.
여기 있어. 그런 집에.
아이씨.
솜사탕 과자를 사오겠다.
<laughs> 보리가 저쪽 문으로 들어와 버렸네. 보리 나가고 싶어? 그 왜 들어왔어? 에이그. 또 갈아줄까? 솜사탕이 어디 갔지? 아이, 지렁이 여기 있더니 어디 갔어, 우리 솜사탕이가. 까마귀들이 왔어. 솜사탕, 너 부를라 그랬는데 왔네. 어디야? 응. 응. 너 엄마가 또 뺏어 먹는 거야? 어디야?
<laughs> 코 밑에 너 그 수염 재밌다. 응, 거기서 잘 거야? 보리야, 솜사탕. 내일 보자. 불 켜지니까 좋지. 이렇게.